요즘에 저도 휴대전화를 켜면 뭐 에스엔에스를 켜도 알고리즘과 상관없이 권은비. 네. 뭐 이렇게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도 뭐 은비 씨 기사가 계속 뜨고요.
아, 네.
그러니까요. 화제의 중심에 서 있는 은비 씨 일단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칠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바쁜 와중에 또 컴백까지 해서 네, 틈틈이 앨범을 고퀄리티로 준비해서 컴백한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먼저 컴백하는 소감이 궁금합니다.
네. 네, 어, 일단 제가 십 개월 만에 첫 솔로 싱글 앨범, 여름 앨범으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네.
일단 십 개월 만에 앨범을 또 내는 거라 굉장히 떨리고 그리고 굉장히 좋은 떨림이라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음.
얼른 팬분들이랑 제 앨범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그리고 제 무대도 빨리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정말 누구보다 또 오늘을 기다리고 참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었을 것 같은데 사실 뭐 앨범 활동을 안 할 때는 우리가 휴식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휴식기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정말 바쁘게 지냈었잖아요.
네,
뭐 앨범 준비도 당연히 하고 또 뭐 각종 페스티벌도 돌고 예능도 찍고 또 심지어 최근에는 라디오에도 또 이제 디제이로 자리를 하게 됐는데 어떻게 이렇게 바쁜데도 앨범은 이렇게 만들 시간이 좀 있었어요?
맞습니다.
아니면 잠을 좀 줄인 거예요?
어, 일단 또 바쁜 와중이었지만 그래도 이제 본업이 가수다 보니까 앨범을 꾸준히 저 준비를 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이번에는 여름 앨범이어가지고 싱글로 나왔거든요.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준비하는 시간이 원래 준비했던 시간보다는 조금 짧았던 것 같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렇게 준비했던 이번 앨범 더 플래시 어떤 앨범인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더 플래시는 앨범명 무드에서 느껴지듯이 여름날 <laughs> 열기를 잠재울 강렬하고 glamorous한 사운드와 그리고 청량함까지 느낄 수 있는 곡들로 구성된 여름 앨범입니다.
음. 네, 여름 앨범을 갖고 오셨고 또 요즘에 사실 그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가장 여름에 잘 어울리는 핫한 서머 퀸이다. <laughs> 정말 제 주변에서도 이야기가 정말 많습니다.
하하하. 감사합니다.
네, 은비 씨도 요즘에 좀 그 인기를 실감하시죠?
어, 주변에서 굉장히 또 많이 나온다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굉장히 감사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요. 참 이렇게 여름에 잘 어울리는 은비 씨인데 또 앨범도 무려 서머 시즌 앨범이다라고 하셨어요. 이번 앨범에 감상 포인트가 있다면 좀 몇 가지 짚어주실 수 있을까요?
매 앨범마다 제가 새로운 시도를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세 개의 트랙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번 앨범에서는 곡마다 또 다채로운 음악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뭐 팝 댄스 장르부터 Electro teen pop, 그리고 제가 작사한 그리고 마지막 수록곡까지 세 곡 모두 다양하게 다채롭게 준비를 했고요.
네. 음.
그리고 아무래도 여름이닌 만큼 여름에 잘 어울리는 곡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요. 요즘에 정말 덥잖아요. 오늘도 막 밖에 돌아다니는데 진짜 숨이 턱턱 막힐 정도로 기온이 높은데 시원하고 짜릿함을 느끼는 게 감상 포인트다 하셨으니까 노래가 좀 시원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너무 시원합니다.
네, 그렇게 오늘 의상도 파란색으로 좀 청량한 옷을 입고 왔는데 네, 기대가 더 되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뭐 백문이 불여일견 아니겠습니까? 아, 좀 짧지만 함께 감상하시면서 하나씩 곡 소개를 아, 은비 씨에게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트랙 영상 함께 만나보시죠.
이 밤 어서 와 내게 I cut my breath. 잡힐 듯 잡히지 않아 더 갖고 싶게 In the flash. 오.
오, 타이틀곡이죠.
네, 맞습니다.
네, The Flash였고요. 저희가 뭐 잠시 후에 뮤직비디오도 우리 기자님들께 먼저 선공개를 해드릴 거고 또 은비 씨의 첫 번째 아마 퍼포먼스가 될 텐데 오늘 아마 가장 먼저 우리 은비 씨의 무대를 보게 되실 겁니다.
네.
지금은 짧게 들어봤는데 어, 타이틀곡 소개를 좀 본격적으로 들어봐도 될까요? 네.
네, 타이틀곡 The Flash는요, 정말 신나는 템포의 팝댄스 장르 곡인데요. 어, 가사 역시 신화적 인물인 페르세포네 이야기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서로에게 한 걸음씩 빠져드는 순간들을 하나의 게임처럼 표현한 곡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진짜 설명처럼 여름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노래 같다. 짧게 들었지만 되게 시원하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요. 사실 지난 앨범 Underwater가 두 번이나 역주행을 했고 그 전 뭐 은비 씨랑 같이 프로그램을 했었으니까 제가 뭐 녹화장에서도 은비 씨 뭐 그때는 이렇게 얘기 안 했지만 Underwater가 역주행을 시작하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되게 먼저 한 편이죠.
네. 맞아요. 되게 빠르게 하신 네, 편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두 번이나 역주행을 했는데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네. 일단은 Underwater가 작년 가을쯤에 나왔는데 다시 이번 여름에 또 많은 사랑을 받아서 너무 신기했고 그리고 너무 감사드리기도 했고 아, 진짜로 어, 팬분들이 말하는 것처럼 여름에 나왔으면 조금 더 청량하게 느껴졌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네. 어, 시기적으로 약간 좀 더 빨리 낼 걸 하는 그런 후회도 좀.
네. 그런 마음도 아쉬움이 조금 들더라고요.
어.
네, 많이 사랑을 받아가지고.
근데 얼마나 좋아요. 또 이번에는 이렇게 진짜 일 년 중에 가장 더울 때, 그쵸?
맞습니다.
네, 서머 시즌 앨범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네.
뭐 권은비 씨 하면 사실 아는 분들은 다 아시죠? 앨범 맛집으로 유명한 은비 씨인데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실 거라고 믿고요. 어, 그런 의미에서 또 은비 씨 하면 퍼포먼스 아니겠습니까? 역시 이번 곡도 굉장하다고 들었는데 포인트 안무를 살짝 네, 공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럼요. 네.
네네.
자, 음악 주세요.
더 갖고 싶게 In the flash. Catch me. It came to me in the flash. Catch me. 사라지지 In the flash.
어, 이 부분이 이제 후렴의 안무, 그쵸?
그렇습니다.
네, 어려운 듯 쉬운 듯 저도 이따가 조금 한번 어, 도전을 해야죠.
같이 챌린지 도전 감사합니다.
예, 또 쇼케이스 왔는데 또 하나 찍고 가야죠. 예. <laughs> 저녁 안 먹고 저는 그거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자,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챌린지로 우리 은비 씨의 곡에 도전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은비 씨가 이번 싱글 앨범에서 노래를 세 곡 준비했고요. 이어서 두 번째 트랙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보시죠.
Into the moonlight, I can feel it. 난 너의 밤속으로 going on. I'm searching for the true light. Never forget, 잊지 마. 우에어, 우에어. It's like a miracle. One in a million 내게 다가.
오, Comet.
청량하지 않습니까?
청량하고 좀 청순하고, 네, 그런 느낌.
에.
직접 좀 소개 좀 해주세요. Comet.
네, Comet이라는 곡은요, 청량한 기타 사운드가 굉장히 매력적인 곡인데요. 미지의 세계를 여행하는 떨림과 설렘이 공존하는 페스티벌 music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이 곡은 제가 강력 추천하는 driving number입니다.
네, 어, driving number라고 하면 이제 운전하면서 듣기 좋은 곡인 것 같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페스티벌 무대에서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네, 은비 씨가 근데 사실 그 워터밤에서 이렇게 정말 큰 관심을 받은 게 뭐 한 달 정도밖에 안 됐는데 앨범은 좀 더 오래 준비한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어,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앞으로 페스티벌 무대에서 선보일 곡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겠는데요, 그죠?
뭐 벌써 설렙니다.
그러니까요.
네.
<laughs> 네, 두 번째 트랙 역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실 것 같고 지금 뭐 살짝 들어봤지만 말씀드린 대로 운전할 때 또 운동할 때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
네. 오, 네.
네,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두 번째 트랙이었고요. 자, 이제 마지막 트랙이죠. 세 번째 트랙 함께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What a beautiful night. 눈을 마주쳐봐. 너와 나만의 feeling 아주 짜릿해. 별빛 가득한 sky. 꿈결 같은 이 밤. Tonight, tonight, party all night long with me.
오, 또 다른 느낌인데 시원한, 네, Beautiful Night, 네, 아름다운 밤.
그쵸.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 곡이 은비 씨가 작사에 직접 참여한 곡.
네, 맞습니다. Beautiful Night은 리드미컬한 기타 사운드와 에너지 있는 드럼 비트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곡인데요. 곡 분위기와 어울리는 가사가 뭐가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가사를 들어보시면 반복되는 지루한 일상에 벗어나 한밤중에 어디론가 떠나고 싶고 약간 자유로운 마음을 담아 작사를 했기 때문에 정말 떠나고 싶고 약간 자유로운 느낌을 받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 또 많은 분들이 힐링하실 수 있는 곡이기 때문에 또 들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네. 네, 은비 씨가 직접 작사에 참여한 세 번째 트랙 Beautiful Night이었고요. 어, 뭐 원래 전 앨범에서도 작사에 또 참여를 많이 했었던 우리 은비 씨인데 이 곡은 뭐 얼마나 걸렸어요, 쓰는데?
네. 어, 이 곡은
네.
막 오래 안 걸렸던 것 같아요. 네.
오래 안 걸리면 잘 된다는 소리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잘 될 거예요. 네.
아, 네.
어, 궁금합니다. 가장 좋아하는 가사가 어떤 가사인지. 네.
What a beautiful night, 꿈결 같은 이 밤. 전 여기 꿈결 같은 이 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꿈결, 꿈결 같은 이 밤. 그 꿈결 같은 이 밤은 어떻게 경험에서 나온 거예요? 아니면 어떤 상상으로?
아, 이런 지루한 복잡한 세상에서 벗어나고 싶다.
음.
꿈결 같은 그런 밤으로 떠나고 싶다. 약간 이런 상상에서 쓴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면 이렇게 가사 내용처럼 한밤중에 뭔가 어디론가 떠나고 싶었던 그런 경험이 있는 건지, 아니면 뭐 떠나봤던 경험도 있는 건지.
많죠. 아, 어, 일단은 연습생 할 때는 이제 월말 평가 같은 거 끝나고 그 친구들이랑 떠난 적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이렇게 활동하면서는 아무래도 스케줄 끝나거나 활동기 다 마치면 시간이 많기 때문에 뭐 캠핑도 가고 아니면 뭐 드라이브도 하고 그럴 때 약간 생각했던 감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어, 그렇군요. 뭐 요즘은 워낙 바빠서 뭐 갑자기 떠나고 이런 게 좀 안 되겠지만, 그죠?
네.
앨범 활동 또 잘 하고 시간 났을 때 또 이 곡 들으면서 은비 씨도 뭐 떠나도 좋을 것 같고, 또 지금이 지금 이제 대한민국 완전 휴가 성수기입니다.
맞습니다.
네, 이제 오늘 오후 여섯 시에 은비 씨의 싱글 앨범 나오고 나면 이제 휴가 떠나면서 또 돌아오면서 어, 은비 씨 앨범 들으면은 참 그 여행의 감정이 더 올라오지 않을까, 네, 기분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네.
자, 이렇게 첫 번째 싱글 앨범 더 플래시 타이틀부터 수록곡까지 다 들어봤는데요. 저는 다시 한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믿듣비. 어, 믿고 듣는 권은비.
오.
에, 원래는 이제 선넘비라는 표현을 제가 많이 썼었는데 오늘은 믿듣비로.
아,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믿듣비.
네, 정말 앨범 맛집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또 짧게 들어봤지만 어때요?
네.
세 곡 들어보니까 마음에 드세요?
너무 여름에 잘 어울리는 앨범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 앨범을 이제 우리 기자님들과 본격적으로 뭐 뮤직비디오도 또 무대도 이제 함께 보게 될 텐데, 앨범을 뮤직비디오 어때요? 네, 어떤 내용의 뮤직비디오인지 좀 짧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뮤직비디오는 인형의 집 주인공 노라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뮤직비디오고요. 그 자신이 가둔 견고한 프레임을 깨트리고 찬란한 별로 거듭난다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 어 조금 어렵네요, 그죠? 내용이. 그러니까 이제 소녀가 약간 스타가 되는.
네. 그렇게 이제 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촬영 비하인드나 뭐 에피소드 이런 거. 우리 기자님들 또 이렇게 기사 쓰기 좋은 어, 그런 에피소드 없는지 좀 궁금한데.
오. 아. 일단은 뮤비를 보시면 제가 이제 처음에 뛰는 컷이 나오는데 그 위치가 한강이에요.
어, 네네.
서울 한강이에요. 네. 근데 아침부터 그게 첫 촬영이어가지고 아침부터 제가 이제 한강을 달리는데 출근하시는 분들이랑 눈을 많이 마주쳤어요.
네.
근데 그때 자전거를 타시는 분, 이제 운전하시는 분, 어, 뭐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계셨는데 이제 컷하면 정말 몰입해서 뛰는데 딱 컷 끝나면 엄청 부끄럽더라고요.
어, 네. 어, 부끄럽죠.
근데 그 순간에는 굉장히 제가 몰입하고 있어서 잘 모르는데 이제 컷하면 어?
네.
하고 눈치를 제가 보더라고요.
아,
너무 한강에서 아, 어떻게, 어떡하지? 약간 이런 씬이 있었는데 부끄럽고 굉장히 긴장했고 어떻게 내가 잘했나? 라고 이제 저도 생각했던 그런 씬이 있었는데 그 씬이 뮤직비디오로 딱 봤을 때 굉장히 멋있게 나왔더라고요.
어, 네. 어, 그러니까 어, 굉장히 안 좋은 환경이었지만, 아니 왜냐면 이제 이제 우리 그 시민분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뭐 되게 좋은 환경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아, 권은비의 어떤 프로페셔널함으로 어, 그 영상을 내가 완벽하게 만들어냈다.
아예 안 좋은 환경은 아니고요. <laughs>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최고의 뮤직비디오를 만들었다.
네.
기자님 이제 조금 있으면 보시겠지만 기대해달라 이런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뛰는 모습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그리고 이번 뮤비에서는 그 군무신도 있지만 연기씬의 비중이 좀 커요.
어,
그래서 저의 눈빛 연기들, 아무래도 대사는 또 안 들어가잖아요, 뮤직비디오니까.
네네.
그래서 저의 눈빛 연기들이 좀 잘 담겨 있는데요. 어, 그 부분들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은비 씨가 한강에서 많은 시민들 앞에서 이렇게 뛰었던 장면, 그리고 은비 씨 이렇게 타이트하게 잡히면서 눈빛, 네, 저희가 좀 집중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아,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권은비 씨의 타이틀곡 더 플래시 뮤직비디오를 감상하시고 바로 어, 최초 공개죠.
최초 공개입니다.
네, 전 세계 최초 공개 은비 씨의 더 플래시 무대까지 이어서 보고 저는 돌아오겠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